이번엔 여름 바캉스에 절대 빠질 수 없는 곳, 맑고 깨끗한 물이 흐르는 청정 계곡으로 향했습니다.
와, 시원해. 약간 득음이다. 세상사 스무고개 길 좋은 날만 있을까? 이왕이라면 웃으며 살자 말처럼 쉽진 않아도.
사실 이제 아이들하고 이런 인근 수영장이나 이제 이런 곳에 나와서 좀 놀기가 조금 많이 부담스러운데 이런 계곡 같이 이렇게 좀 사람이 좀 적고 경기도 인근의 계곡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방학 때 학원 빠지고 이렇게 더 시원하고 힐링되는 곳에 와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.
시원한 계곡에서의 여름나기 왠지 설레지 않나요? 계곡을 지나 이번엔 숲으로 갑니다. 가평에는 아주 특별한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자연 명소들이 있는데요. 그 첫 번째는 칼봉산 일대에 마련된 숲속 펜션. 이곳은 전 객실에서 숲을 조망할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. 숲을 좋아하는 어린이들은 주목! 생태 체험과 산림 치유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유아 숲 탐방로도 있고요. 가평의 특산물 잣으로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는 곳도 있는데요. 잣 알맹이가 만들어지는 과정부터 잣송이 활용법까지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.
차에다 두고 화장실 이거 넘치면 안 되니까 요거 맡아보세요. 보면서 별로 안 나죠.
보고 듣고 만지면서 즐기는 가평의 자연 탐방 프로그램, 저 재롱이가 강력 추천합니다.